2016년 가을이었습니다. 저와 대회 활동 같은 팀이었던 민경이가 떡장면을 먹다가 저한테 먼저 물어봤습니다. 동희가 재미있는 친구 같다. 그렇게 민경이의 첫 관심이 그 바로 두 사람의 아름다운 인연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란게 단순히 관심에서부터 시작되는 건 아닙니다. 저는 이 첩보를 동의한테 알려주었고 동의가 용기를 내어 두그 사람의 인연이 시작되었고 완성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시간들을 지나서 8년간의 꾸준한 사랑이 비로소 오늘 결혼이라는 소중한 여정의 정점에 이르렀습니다. 민경이와 동희 그리고 동희와 민경의 결혼을 진심으로 기뻐하며 축하를 전하고 싶습니다. 바로 끝에 그래. 태어난 듯한 딸아이가 벌써 한 가정을 이루고 산다는 게. 조금 실감은 안 나지만, 아비로서 행복과 축하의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baby nothing else feels like you I got that feeling like we're young and it's summer 라일락이라는 꽃은 젊은 날의 추억이라는 꽃말을 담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신랑 신부는 인생에서 20대를 온전히 서로와 함께 했고 이제는 서로와 함께 새로운 출발을 준비합니다 그 매일매일이 오늘의 눈부셨던 화사한 미소가 함께하길 바라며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그 모든 순간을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가득 채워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행복한 내일을 향해 신랑 신부 행진 민경아 하나밖에 없는 우리 누나 결혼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해 검은 머리 파프리 될 때까지 행복하게 잘 살고 이만 돌지 바래 동희야 저기 행복하게 잘 살고 싸우지 말고 오늘 드디어 좋은 결실 맺어서 정말 축하한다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해 아, 사랑해 사랑해